우리 한인들이 많이 사시는 가까운 우리 라구나우즈 한인회에서 참 아름다운 제목을 가진 책을 한 권 출판했습니다. 그 제목이 울 엄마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있고, 또 제가 먼저 이렇게 어느 분이 주셔서 한번 읽어보았더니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감동의 스토리가 전부였습니다. 제가 그 책을 다 읽고 나서 두 가지를 생각을 했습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 엄마는 우주다 하는 겁니다. 우주. 적어도 자녀들에게만은 엄마라는 존재는 이 세상의 커다란 우주적인 존재다. 대부분의 내용들이 다 6.25라든가 해방이라든가 그때 피난 시절 어렸을 때 먹고 사는 것보다도 더 큰 문제가 뭔가 하면 엄마를 놓치면 안 된다. 어떻게든 엄마를 놓치지 않으려고 했던 그 모습들이 절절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정말 엄마에게 호도하는 길을 찾았는데 그게 열심히 공부하는 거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한국 최고의 대학 교수가 되신 분도 그분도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부분의 글 중에 그 정점이 엄마의 죽음, 그러니까 그 아픔과 서글픔을 정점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열심히 노력해서 미국까지 와서 이제는 엄마를 좀 모셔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그 엄마가 치매에 걸리고 또 먹을 걸 제대로 못 드시고 마지막 효도 한번 제대로 못하고 돌아가신 것을 아파하는 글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아예 이런 내용으로 썼어요. 엄마, 또 어머니, 우리 엄마, 이렇게 끝을 맺는데 사실 우리가 삶 속에 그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죽음이 어디 한 분 어머니에만 죽음이 국한되어 있을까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죽음의 위기를 모면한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 죽음 자체를 모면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죽지 않고 천국 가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천국의 예수님도 사실은 죽으셨다, 부활하시고 천국 가시지 않습니까? 물론 예외는 있죠. 성경적으로 따지면 에녹이라든지 엘리야라든지 불병거 타고 승천하셨으니까 물론 예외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기독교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오늘날 현대 기독교가 죽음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전부 세상의 것, 어떤 secularism, 세속주의가 교회에 판을 치고 있고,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저 십자가마저도 이 땅의 황금으로 완전히 그냥 그저 황금색으로 도배하고 있는 그러한 세속주의의 기독교가 오늘날 사실은 교회를 어둡게 하고 성도를 어둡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입니다. 근데 이 사도 바울이 그 부활의 놀라움 앞에 절규하는 절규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절규는 뭔가 하면 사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5절로 56절에 보면 새 번역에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뭐라고 번역했냐면, 죽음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죽음아 너의 독침이 어디 있느냐. 죽음의 독침은 죄요 죄의 힘은 율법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가진 인간에게 있어서 사명은 치명적일 뿐만 아니라 치명적을 넘어서 치사적이죠. 누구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죽음의 사망 권세를 물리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가 정말 위대한 왕이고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요한복음 11장에 지난 시간에는 병든 나사로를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은 이 이적에 관해서 두 번째로 죽은 나사로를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 이 죽은 나사로가 영적으로 해석만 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죽었다 하는 이 자체는 현실적이고 보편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현실적이고 보편적이냐? 죽음은 누구에게나 이룰 수 있다는 거죠. 또 죽음은 현실적이냐? 내가 내 자신도 그 죽음을 피할 사람이 없습니다. 나에게 필히 일어나고 나에게 일어난 사건이니 현실적이고 보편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상고하면서 어떤 죽음이라고 하는 절대적인 사건 속에서 누구를 찾기를 원하냐면 예수님을 찾기를 원합니다. 왜 여기서도 예수님이어야 되는가? 그 죽음 안에서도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랬죠? 나는 부활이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선교 축제주일을 맞이해서 저는 선교의 핵심도 뭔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셨다고 하는 그 주님만이 선교 지역에서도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고 부활이신 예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새로운 길이 열리죠. 오늘 11절 말씀처럼 뭐라고 말씀했냐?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아니, 죽었는데 예수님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는 거예요. 마치 죽음이 다시 일어나고 깨어날 수 있는 잠잠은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존재, 새롭게 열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죽음을 상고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존재가 되고, 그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성부의 나라에서 깨는 귀한 역사를 믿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죽음에도 믿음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동서양을 막론하고 우리 인간의 삶 속에 죽음을 이야기하는 것은 터부시 되어져 있죠. 그저 왜 재수없게 죽음을 이야기하나 이런 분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뭔가 하면요, 어떤 사람에게도 죽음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 막상 그런 일이 닥치면 소위 영어로 말하면 블랙아웃이에요. 그냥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현상이 삶 속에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저 아픔 중에 있는데, 근데 그 가족들을 보면 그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도대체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저도 사실은 그저 마지막 고별 예배 드리고도 생각이 안 나요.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모든 사람이 똑같은 거예요. 근데 퀴블러 로스라고 하는 유명한 심리학자가 있습니다. 그 심리학자가 인간의 죽음이 다가오면 5가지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말했어요. 첫째는 denial. 뭔가 나는 나에게는 일어날 수 없다 하는 것을 부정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뭔가 anger, 분노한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bargain, 뭔가 협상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내가 살아야 될 건가, 살 길을 찾는 거예요. 네 번째는 depression, 우울증이 일어나면서 인생이 이것밖에 안 되는가, 나 혼자밖에 없구나 하는 고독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공통적으로 수용한다고 하는 겁니다. acceptance. 이건 누구나 일어나는 게 마찬가지죠. 제가 시카고 헤브론 교회 부교역자로 섬길 때 담임 목사님이 어디 부흥집회 가셨는데 교회에 장례가 있어서 정말 추운 겨울에 제가 집례도 많이 해보지 않았는데 겨울철에 이 공원 묘지에 가서 하관 예배를 집례할 때, 지금도 생각하면 꽁꽁 얼었고 춥고 도대체 너무 그냥 입만 열어도 그냥 달달달달 떨리는데 어떻게 집례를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제 소망이 뭔가 하면 따뜻한 데 살다가 죽었으면 좋겠다. 그때 제 소망이에요. 예? 그러다가 점점 소망이 또 하나 생겼어요. 뭔가 하면 병원에서 죽는 것보다는 집에서 죽으면 좋겠다.
또 그러다가 아니 내가 선교 지역에 가서 하나님 부르심을 받으면 얼마나 더 좋겠는가 하는 그러한 소망이 저에게 생겼어요. 또 하나 소망은요, 진짜 이기적입니다. 근데 집사람도 오케이를 했어요. 이게 뭔가 하면 집사람보다 먼저 갔으면 좋겠다. 뒤처리를 좀 맡겨야 되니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예? 근데 문제는 정말 그저 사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소원을 두고 좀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나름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왜 듣기 싫은 죽음을 자꾸 얘기하냐면 죽음의 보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은 남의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내 이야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지 이미 나흘이 된 걸 알고 있었어요. 성경에 그대로 기록했지 않습니까? 뭐라고 하는가? 17절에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왜 주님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이렇게 이야기했는가? 저는 거기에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뭔가 하면요, 죽음을 친근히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무 두렵고 너무 무섭고 너무 성도가 그저 성도답지 않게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의 죽음을 얘기하는 것처럼 그저 죽음을 친근히 생각하고 담담하고 담대하게 생각할 수 있어라 하는 인생의 중요한 메시지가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15절 말씀해 보니까 정말 특별한 말씀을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데 뭐라고 말씀했냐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하노라. 문자적으로 얘기하면 죽은 게 잘 됐다는 거예요. 의미적으로 얘기하면 더 놀랍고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다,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걸 생각해 보면 죽음 그 자체에도, 죽음의 현장에도 믿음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이적 강의를 통해서 보았지 않습니까? 뭘 보았죠? 예수님을 믿고 믿으면 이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건 어떤 이적이나 복을 받기 위해서 그것만 한정할 수 없다는 거예요. 뭔가 인간의 죽음에도 믿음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너무나 위대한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여기서만 믿어서는 안 되죠. 인생의 끝의 현장이죠. 끝의 현장. 내가 죽음 그 앞에 다가왔을 때 그 죽음 앞에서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하는 선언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왜 주님이 나사로의 죽음 무덤의 현장에서 믿음을 강조하고 있나? 여러분, 왜 이유가 뭔가 하면 죽음은 사람의 끝입니다. 한계점입니다. 어쩌면 믿음의 한계점도 죽음이 닥쳐오면 그 한계점이기 때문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증거가 어디냐면 마가복음 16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셨는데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믿지 아니하니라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계속해서 나오는데 마가복음 16장 14절 말씀에 보면 성경이 뭐라고 말씀했냐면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믿음이 있는 거라고요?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었으니까 그들의 믿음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왜 사라졌죠? 현실적으로 생각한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서 십자가에 내리고 못을 빼고 창자를 쓸어담고 그저 피를 닦고 세마포로 백근에 둔 세마포로 감싸서 장사했는데 주님이 살아났다는 게 그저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과 믿음이 사라진 것과 동시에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죽음이라고 하는 건 누구에게도 친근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나에게 다가온다? 절대 무슨 사회 찬미, 우리는 윤신덕도 아닌데 무슨 사회 찬미가 필요해요. 내 죽음도 결코 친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 그때가 되면 죽음만 denial, 부정하는 게 아니라 믿음도 똑같이 denial, 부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분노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세상과 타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 depression, 낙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 acceptance, 주님을 acceptance 해야 되는데 사단 마귀 유혹을 acceptance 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있나 없나 지금부터 준비하라는 거예요. 점검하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정말 내가 믿고 주님 앞에 갈 수 있는가를 점검하고 담대함이 우리 삶 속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의 삶 속에 나에게는 어떤 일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는 선언이 필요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선교주일에 정말 선교지를 위해서 축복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믿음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선교지가 무슨 잘 사는 걸 선포하는 데가 되어서는 안 되죠. 예수님을 선포해야 되죠. 예수가 전파되고 예수가 드러나고 예수 안에서 자라나고 저들의 인생을 예수와 함께하는 믿음이 살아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선교지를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것이 선교 축제주일의 요소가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음을 선언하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죽음은 그리스도 예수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요즘 보도에 보면은 저 남비, 특별히 온두라스라고 하는 곳에서 미국을 향해서 수천 명의 그 사람들이 이제 막 그냥 줄을 서가지고 오는 모습, 그분들을 이 캐러밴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뭐 철조망을 넘고 강을 건너고 그저 수천 킬로, 아직도 수천 킬로가 남았대요. 그런데 그게 보따리 하나 들고 오는 정말 불쌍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서는 뭐 그 병력을 동원해서 국경 남쪽에 지금 보내고 있는데 그분들의 목적지가 어디냐면요, 우리가 잘 아는 데입니다. 샌디에고 건너자마자 어디죠? 티와나입니다. 그들의 목적지가 티와나예요. 예? 그들이 원하는 게 뭘까? 예? 아메리칸 드림을 원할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들이 원하는 건 뭔가 하면 난민 자격이에요. 난민. 다른 게 아닙니다. 제가 1980년도 말에 미시시피주에 공부하러 갔더니 백인들이 저를 보면 항상 대부분 물어보는 말이 Are you refugee? 그러더라고요. 너 난민이냐? 정말 지금도 가장 속이 상한 물음이에요. 아, 제가 난민처럼 보였는가 봐요. 예? 너 난민이냐고. 그래서 나 I'm Korean 그랬더니 그러면 코리아가 어디냐 또. 야, 정말 무식해도 그렇지. 어? 아, 코리아가 어디냐고. 아, 뭐 들어왔냐고. 그래서 내가 seminarian 신학생이라고 했더니 아, 그러냐고. 예? 예. 얼마나 그들이 절박했으면 정말 refugee라고 하는 난민이란 부끄러운 이름 하나 얻기 위해서 죽음을 무릅쓰고 수천 킬로를 그저 온단 말인가. 사실 우리가 오늘 기도하려고 하는 저 티와나 남쪽 노사리토에 있는 그 알리세오 목사님의 샬롬교회 교인들이 대부분 난민입니다. 대부분 난민이에요. 국적이 없어요. 어? 목사님만 멕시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지나가는 얘기가 아니라고요. 우리가 선교지 사람들이 올 수 있다고 하는 정말 절박한 문제 중에 하나죠.
오늘 나사로 누이였던 마르다가 절박함이 무엇일까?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다른 게 절박함이 아니에요. 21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니까 죽음의 현장, 고통의 현장, 인생의 어려운 현장에 예수님만 계셨어야 되는데 계시기만 했다면 어떻게든 그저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이 살아나게 했을 텐데, 그러니까 원망과 한탄입니다. 이것은 마르다뿐만 아니라 마리아도 32절에 똑같이 주님께 원망조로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주님의 태도입니다. 그들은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쉽게 말하면 만약이라고는 가정과 과거의 그 사건을 가지고 그저 요구하고 있는데, 주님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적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죽음에 관해서 뭔가 그의 태도와 그의 뭔가 그 마음 속에는 현재적이에요. 현재적. 예? 어떻게 현재적이냐면 오늘 성경에 보니까 23절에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그리고 지금 살아나겠다는 거예요. 지금 살아나겠다. 25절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러니까 지금 죽어도 지금 살아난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해 내가 이것을 믿느냐. 그러니까 주님은 현재적이에요. 현재적. 아니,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죽음은 끝이에요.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주님이 그 죽음의 현장에 저와 여러분이 현재성이 왜 필요하냐 이 말이에요. 현재성이 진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가정도 될 수 없고 미래도 될 수 없고 과거도 될 수 없고, 정말 중요한 건 뭐죠? 신앙은 뭐죠? Right now, 현재죠, 현재. 근데 이게 언제까지 현재냐면 죽음이 닥치는 죽음의 순간까지도, 죽음의 그 역사까지도 우리가 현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믿으면 죽음에서도 부활과 생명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주님은 죽음 앞에서, 무덤 앞에서 하는 말이 40절에 뭐라고죠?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거예요. 믿으면. 더군다나 더 놀라운 말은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에 보니까 더 놀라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함께 봉독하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현재 완료예요.
믿으면, 지금 믿으면 영생을 얻는 현재 완료가 일어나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심판이 없는 거죠. 지금부터 사망이, 죽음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역사가 일어난, 그러니 현재성이 중요하죠. 죽음의 현장에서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계셔야 돼요. 여러분, 죽음은 인생의 삶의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은 끝으로 그냥 끝나서 자기가 죽음으로써 완성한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스스로 끊는 사람, 천만의 말씀이에요. 사후에 누가 그를 어디로 어떻게 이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진정한 완성이 달라지죠. 예수 그리스도만 영생이 이르지만 그러나 사단마귀면 영원 심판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존재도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존재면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영생복 나가지만 예수 아닌, 예수 없는 존재는, 그 존재는 사망이고 영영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과 저의 인생의 종결과 완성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지난 3월에 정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물리학자인 한 분인 스티브 호킹 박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분은 평생 루게릭 병으로 휠체어에 살았죠. 그분이 떠나고 나서 벌써 한 이제 10개월, 한 8개월 정도 됐는데, 마지막 책 한 권이 소위 유고집이 나왔습니다. 그 책 제목이 뭐냐면 Brief Answer to the Big Question이에요. 한국말로 말하면 광대한 질문에 대한, 그죠? 상쾌한 간결한 답, brief answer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죽기 전에 교황까지 만나도록 주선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분한테 듣고 싶었던 답이 뭔가 하면 그분의 신앙에 관한 정말 스티븐 호킹이 예수를 믿었는가, 이것을 많이 듣고 싶었는데 진짜 그분은 마지막 책에요, 정말 간결한 답을 했어요. 그 답이 뭔가 하면 하나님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다. 그렇게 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몸에 있는 루게릭병이 저주인데 그걸 벗어나지 못하고 인생을 마쳤어요. 제가 그걸 이렇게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진짜 아주 상쾌하고 brief answer, 간결한 답을 오늘 본문에서 찾게 됐어요. 나사로 죽음에서.
왜냐하면 주님은 이 나사로라는 그 사람이 죽고 가족들이 우는 그런 상황을 보면서 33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예전 성경에는 뭐라고 했냐면 통분히 여기시고 민망히 여겼다. 통분히 여기시고 민망이란 말은 창자가 끊어진 아픔을 가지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 고통에 오늘 아주 간단한 그저 메시지가 11장 35절에 뭐라겠죠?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진짜 간결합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니, 이게 무슨 의미일까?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 그 가족들이 통한히 여기고 그 가족들이 울고 나사로는 죽어서 냄새나는 그 현장에 있어서 예수님은 창자가 끊어지는 것만처럼 인간이 갖고 있는 질고와 아픔을 이미 십자가를 거기서부터 지고 계신 거예요. 예? 인간의 슬픔과 어려움 속에 주님은 자기 슬픔처럼 주님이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스티븐 호킹 박사한테 이렇게 제가 말하고 싶어요. 당신 실패한 이유가 뭔가? 당신 자신에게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했던 것이 당신의 실패의 이유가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도 똑같죠. 우리 자신에게서 하나님을 찾으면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통분, 그저 슬프고 정말 죽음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11장의 사람들을 보세요. 자기 자신에게서 인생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찾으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죠? 전부 주님께 나왔어요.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너무 좋았을 것을 주님, 주님, 주님. 그러다 보니까 그저 주님은 그 질고를 지시고 그 아픔을 지시고 울으시고 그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을 믿었고 그 주님이 죽은 나사로, 냄새난 나사로에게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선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내가 내 삶 속에서 선교를 생각하면 그건 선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우리 교회 안에서 그저 payment도 걷어끼고 할 일도 많은데 우리 교회 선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어디서 찾아야 하나? 예수님에게서 찾아야 돼요. 예수님에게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땅에 내려오시고 그저 죽음의 현장에서 눈물을 흘리신 그 주님, 그 사랑의 주님을 생각해서 보면, 야, 이 놀라운 그 사랑이 어디에 도대체 어디 있단 말인가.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에게 찾으면 그때부터 뭐가 보이죠? 저 땅끝을 향해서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주님, 나를 향해 죽으신 주님을 저들에게도 전해야 되겠구나. 그러한 견딜 수 없는 사명이 예수님에게서 우리에게 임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죽음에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고통 중에도 주님밖에 없습니다. 선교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믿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